조금 짧게, 생각보다 조금 짧게 진행을 시키는 것도 괜찮죠.
그렇죠.
자, 일목축.
다시 한번 또 포지션을 노리죠.
네.
좋아요.
예, 좋습니다. 좀 얇은 두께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키스가 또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네, 안전하게 앞돌리기 좋습니다.
안으로 돌리기 가야죠. 그렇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자, 지금 배치 이제 다음 배치는 조금 컨트롤에 신경을 써야 되는 배치예요.
아, 그래요?
네네. 지금 만약에 자, 그렇지만 옆돌리기를 선택하네요. 자, 너무 얇으면 안 돼요. 네. 자, 퍼져나가는 것만 주의하면 득점에 성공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네. 오히려 이거는 뭐 저렇게 하면은 짧게 빠질 일은 없죠.
네네, 좋습니다.
네.
사실 요 부분이 이제 길게 빠지는 걸 조금 염두에 둬야 되는 그 상황이었죠.
네. 네.
지금 김행직 선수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네.
네. 저희 바람대로 한 10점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제가 김행직 선수를 뭐 최근 몇 년 동안 사실 관심 있게 봤는데 정말 자기 관리를 제일 잘하는 선수예요.
네.
평소에 운동을 얼마나 하는지 이런 시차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전 경기에서도 굉장히 잘합니다.
네. 값으로 많이 응용을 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그런데 벡터값 그렇게 얘기하면은 사실 좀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건 우리 유기화학을 전공하신 차민경 선수분이 전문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I had a bad start, but I had also, unfortunately, a bad night. I didn't sleep very well, and I had some headache, and so my feeling was not.
아,
집중을 하기가 쉽지 않답니다. 이런 분위기 자체가.
네.
네.
네. 같은 상황을 세미파이널에서 경험을 했었죠. 네. 자, 김행직 선수 좋습니다.
So, I want to.
I played the tournament and I feel more tiredness, and I feel tired, and my condition unfortunately stays not strong until the end of the tournament. This is my main problem.
일단 대회가 시작했을 때는 뭐 기본적인 본인 실력으로 어느 정도 극복해 나갈 수 있는데 대회가 이제 한 3, 4일
Happy with what you already know and try to discover always something new. This is for me the secret of. Well, this is a fantastic shot from Tasdemir. Look at that. With reverse, fantastic shot.
마르코 젠슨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The opponent make high run after, so as a punishment. <laughs> Yes.
이렇게 쉬운 공을 놓치게 되면은 뭐 이제 표현을 벌 받는다는 표현. 네. 선수들은 이제 punishment.
I think, I don't know, the table is so long, it's difficult to play three cushion here.
예.
I think, no, maybe four cushion. Yeah, you're right.
자, 여기서 점점 점점 늘어나면 위험할 수 있어요.
Very good.
예. 정말 좋습니다.
The best players with the left hand.
아, really?
Yes, he's very, very good with the left hand.
타이푼 선수가 왼손으로 정말 잘 친답니다. 오, 스트로크 보세요. This way long. So
Always on the feeling that you have in the moment, when you can manage different speeds. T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that you should. Oh yeah, very thin. We are not used.
자, 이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좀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테이블들에서도 2점대 이상을 다 기록하는 선수들이에요. 유럽 선수들은.
자, 지금 볼 컨트롤 정말 환상적입니다.
네.
이게 현실일까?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지금 현실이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네. 자, 좋아요. 네.
네, 네.
Yes, he has a very strong character, and it's a surprise for me. And now there is one very strong player more in our group.
또, 좀 겁난답니다. 이제 잘하는 사람들 그룹에 또 한 명이 나타났다는 거를.
Seven cushion here.
와. Yes, you're right.
Oh, what is yellow ball doing?
아, 네.
와. <laughs>
<laughs> Let's say not unlucky.
오.
Not unlucky that was. Look at that. Family of shots.
아, 지금 이 공이 정말 어려운 공인데 타이푼 선수는 특히 이 공을 wow, you're right.
정말 완벽합니다.
You're right. He missed this shot once every year. <laughs>
<laughs> 타이푼 선수는 이런 공들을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놓친답니다. 아, 이런 공들은 차명종 선수 잘 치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연습을 아직 더 해야 됩니다, 이 공은. 제가 연습을 해야 되는 공 중에 하나죠.
맞습니다. 지금 마르코 차네티 선수가 그걸 설명을 해줬어요.
아, 네.
네, 저 맨날 못 맞춘다고 많이 혼났거든요.
네.
자, 터치가 됐죠?
네.
네.
자, 길 수 있는데, 아. 자, 경기가 이제, 네.
코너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스피드 컨트롤 해야겠죠?
네.
슬로우로 갈 수밖에 없고, 좋아요.
좋습니다. 빨간 공이 얇으면 안 돼요. 조금 두꺼운 두께로 회전력을 좀 억제하고 많이 밀어줘야죠. 그렇죠.
Looks good.
포인트 넣어치기가 충분히 가능한 공입니다.
약간 밀어줘야 될까요?
자, 이건 평범하게 치는 게 좋죠. 네.
Nice.
정말 잘 쳤네요.
네.
아, 이건 속도만 조절하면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가격이라고.
맞습니다.
네.
자, 여기서 길게 선택하는 게 좋아요. 지금 짧은 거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table 컨디션상 네, 긴 쪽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길게.
충분하죠?
네.
네.
네, 좋습니다.
두 번의 월드 챔피언십 우승하고, 10번을 입상을 했답니다.
I have 2 gold, 2 silver, and 6 bronze.
만나고 싶지 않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먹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2013년 그 해가 4번의 우승을 연속으로 했답니다. 네. So also I
History of 3 cushion.
<laughs> 자기가 당구 how many years you played billiard?
Oh, <laughs> too many, more than 50, <laughs> more than 50.
More than 40. 50년 이상을 당구를 쳤는데 그날 처음으로.
커브가 좀 있었다고, 네, 지적을 하네요.
네. 저건 이제 미끄러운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자, 투 쿠션 걸어치기. 자, 사실 이 공은 뭐 선수들한테는 아주 쉬운 공이죠.
네네.
네.
지금 사실 좀 까다로운 난구보다는 지금 이런 two bank 이런 것들이 또,
뭐야, 네. 국내 랭킹.
Reverse.
Wow, he made it. He made it.
자, 원래 일반적으로 스피드가 낮으면
Best shot of the day.
네. 많이 서서 오죠.
일자로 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는 스피드에 의해서 미끄러운 table은 더 각이 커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Very good shot.
자, 힘이 부족할 뻔했는데. 아, 근데 선택을 저쪽으로 가네요. 자, 키스를 완전히,
Good shot. Good shot, but yellow is frozen on the two.
오픈, 네.
네.
깊이에 따라서도 그게 결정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중간에서 스톱을 하면 좀 덜 밀리고.
네. 네.
네.
이 당구 경기는 바둑과 골프를 결합한 듯한, 네, 그런 공을 열어줄 의도가 있었다는 그런.
자, 자칫 잘못 스트로크를 하면 밀릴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요 정도 돌려놓으면 들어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자신있게 스트로크 한 거죠.
자, 다시. 네. 네. 네.
자, 지금 이 top player 선수들은 이렇게, 자, 일반적으로는 지금은 한계각에 걸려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빨간 공을 먼저 맞출 수 있어요.
뒷공,
뒷공을 먼저 맞추기에는 한계각을 조금 벗어나 있거든요. 그렇죠. 빨간 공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 맞습니다. 한 유용한 시스템들이 한 40가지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한 대여섯 개 정도만 완벽하게 이거를 익혀 놓으면은 이 3쿠션에서 분들을 채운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렇게 긴 테이블에서는 더욱더 그렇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맞춰냅니다. 네.
정말 이 어려운 자세에서도 다음 포지션 플레이까지 완벽하게 횡단샷에서 키스를 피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지만 아주 가까스로 피해야 되고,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하기에는 뭔가 각도가 조금 커요.
그렇죠. 빨간색 공을 밀어서 되돌려치기로. 오늘 되돌려치기 참 시도를 많이 합니다.
자, 이거 바깥 돌리기 같은데요. 급격하게 쓸 수 있어요.
아, 그러네요.
잘못하면. 네.
아,
아, 커브를 적절하게 이용해서 스피드로 컨트롤해서.
얘기죠. 얇게 가야 되나요?
자, 저는 얇게 갈 것 같은데 두껍게 가면 되돌아와서 키스가 있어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다음 포지션도 좋아요. 포지션을 세우는 형태죠.
아, 이거는, 아, 바로 되돌려치기로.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네.
네. 아, 이게 더 낫네요. 투뱅크보다는.
조금 세게 한 거죠. 자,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얇은 두께만 되면 다음 포지션도 또 쉬운 공이에요.
그렇죠. 네.
야, 완벽합니다.
네.
자, 일목적구 보세요.
네. 정말 완벽합니다.
네. 1 정도 두께로 조금 타격감 있게 치면 다시 또 바깥 돌리기가 쓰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좀 강하게 컨트롤하네요.
자, 그러나 좀 강하게 선택했네요. 그러면 어려워요.
그렇죠.
네. 지금은 포지션 플레이. 자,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건 no point죠?
오,
자, 지금도 앞돌리기 짧게 가능한 공이고요.
포인트 맞. 그렇죠.
One bank 걸어치기도 가능한 공입니다.
네.
앞돌리기 짧게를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서 코너로 진입시키면 키스도 배제시킬 수 있고 공도 자연스럽게 진행시킬 수 있죠.
네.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서 코너까지 진입시켜야 됩니다. 네, 완벽하네요.
자, 타이푼 선수가 지금 흐름을 탔어요.
우선 득점을 먼저 하겠냐, 포지션까지 생각을 하겠냐의 차이예요.
두께를 어느 정도 써야겠죠?
자, 지금은 승부를 걸었어요.
제가 걱정한 거는 저 키스인데, 네, 저 키스가 빠졌습니다.
자, 승부를 걸었어요. 네.
네. 어떻게든 바깥으로 돌리기 위해서 각도를 만들어야겠죠?
자, 이 득점이 되는 거는 당연히 된다 생각하고 그 다음 공을 어떻게 만들 건가 설계를 하고 있죠.
네. 그렇죠. 대회전으로 갔어요. 아, 살짝 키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진입시켜주는 거는 좋아요.
그런데 맞아줬어요. 네.
네. 자, 옆돌리기보다는 이렇게 비껴치기가 더 쉽네요.
그러네요. 네. 네.
김행직 선수한테는 더 쉬웠어요.
훨씬 확률 있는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김행직 선수 살짝 끌어주는 방법을 선택하나요?
네, 두께를 약간 쓰면서 밀어내고, 네, 횡단샷으로 갔어요.
아, 네. 아, 네.
자, 됐습니다.
과감한 선택 좋습니다.
네. 아, 좋아요. 깔끔합니다. 네, 포쿠션 치는데도 최대한 깊게 넣어야죠.
포쿠션으로 쳐야겠죠? 네.
속도도 약간 있어야 되고, 슬로우로 가면 위험해요. 괜찮아 보이네요. 네, 다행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좀 얇은 두께에서, 네, 키스가 없는, 네.
예, 얇은 두께로만 컨트롤하면 키스도 빠지고 좋은 상황이 생깁니다. 오.
오, 바깥으로 돌리기 길게가 있네요.
자.
네. 저희가 어찌 이 공식 무대에 있는 선수들을 논하겠습니까?
야, 역시. 네, 역시 월드 클래스는 다르네요.
네. 네.
네. 자, 사실 이게 1적구가 횡단의 형태로 키스가 날 거를 사실 조금 걱정해야 되는 공이었거든요.
네. 좋아요. 네. 자, 김행직 선수도 이제 흐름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고 얇은 두께를 선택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네.
자, 한번 밀어치기로 가는데 한번 볼까요?
좋아 보입니다.
자, 완벽한 타이밍을 잡아냈네요.
네. 네. 4점을 치고, 네.
자, 옆으로 돌리기 길게. 길게가, 아, 이런, 이 경기 후반에 나왔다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자, 이렇게 3분의 1 정도 두께로 부드럽게 진입시키면 키스는 자연스럽게 빠지고 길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어요.
자, 또 포지션이 나왔죠?
자, 지금 배치 또 다음 포지션이 뒤돌리기가 너무 좋습니다.
있는 공입니다. 맞습니다. 안으로 돌리기나? 그렇죠.
아, 네.
안으로 돌리기. 야, 이거 좋아요.
정말 두께 좋습니다.
네.
네.
역시 김행직 선수는 약점이 없는 선수입니다.
자, 이 환경에서 지금 이걸 성공하는 거는 대단합니다.
네. 저거를 맞춰냅니다. 야, 역시 정말 대단합니다. 저 압박감 속에, 야. 자, 바깥으로 돌리기 길게.
자, 뭔가 키스가 조금 우려되긴 하지만 완벽하게 얇은 두께로 컨트롤했습니다.
네. 괜찮아요.
자, 지금 힘을 내고 있어요.
그렇죠. 좀 더 올라와야 됩니다.
네.
네.
지금 상태 그대로 달려가면 됩니다.
네. 저기서 노란 공이 돌아서 빨간색 공은 좀 더 코너로 오고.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자연스러운 공이에요. 네, 대회전 좋습니다.
이거는 길게 치는 게 좋죠?
이거는 뭐 100% 길게 쳐야죠.
네.
이거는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약간의 어떤 키스의 우려가 좀 보이긴 합니다만, 네.
네, 조금 두꺼운 두께로 맞춰도 되는 공이죠.
네.
회전력만 살아있으면
네.
조금 두께감을 주는 게 더 괜찮아요.
네.
얇으면 오히려 키스가 생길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충분히 되죠?
네, 완벽합니다. 네.
아, 이런, 이런, 이런.
자, 이럴 때 한번 공을 닦았어야 돼요.
공을, 그러네요.
네.
네. 자, 지금보다 조금 더 얇아도 되긴 했네요.
맞습니다. 다음 포지션을 위해서 조금은 두께감을 주고 쳤어요.
네. 네.
네.
지금보다 1mm만 얇았으면은, 네. 아, 공을 너무 쉽게 쳤어요.
네. 자, 안으로 옆으로 돌리기를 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옆으로 돌리기를 치면 앞쪽 사이로 빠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비껴치기 대회전을 가지 않고 옆으로 돌리기를 끌어서 이것도 한 장이 있어요.
네. 힘이 모자라면 앞쪽으로 빠지면 들어갈 수 있는, 네.
네. 덜 끌리면은 너무 짧을 수도 있고.
자, 이거는 좀 무리가 있었어요.
키스가 있네요.
아, 안됩니다.
이런.
아,
<laughs> 아, 김행직 선수가 그래도 기꺼이 축하를 해주고, 네.
정말 행운의 여신이 타이푼 선수를 향해서 웃어줬네요.
네. 타이푼 선수의 우승 포인트, 네, 혼자 사셨지만 충분히 자격이 있습니다.
네, 그럼요.
아주 본선 32강 리그전부터 아주 타이트한 조에서 제레미 뷰리, 초클로 선수, 버카이 카라쿠르트 조에서 조 1위로 조 2위로 올라와서 지금 차례로 지금 또 버카이 카라쿠르트 선수를 또 만나서 또 이기고, 그 다음에 마르코 자네티 선수도 꺾고, 네. 결승 무대도, 네. 올해만 두 번 우승입니다.
네, 지금 커리어 하이를 달리고 있는 거죠?
타이푼 선수 올해 기세가 너무 좋은데요.
네.
네.
꼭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네, 오늘 해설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